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토핑도 해볼 건데, 마구잡이로 있어서 좀 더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찍는 거라, 오랜만에 토핑 소개를 찍는 거라서 토핑이 좀 지저분한데, 지금 저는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찍는 곳이고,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여기다가 일단 뒀어요. 근데 좀 더럽죠? 토핑, 요즘에 토핑함도 많이 모으고 토핑 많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막 종류 상관없이 막 마구잡이로 있어가지고 정리를 하지 못해서 급하게 찍는 거라 이렇게 됐어요. 네, 좀 더러워도 일단 찍는 거니까 찍어보고, 이거는 받았는데 받은 토핑함이에요. 여기, 어디지? 여기가 살짝 불량인데, 아닌데, 여기 아닌데 맞구나. 아니, 여기가 이렇게 살짝 뜯어질랑 말랑도 하고 안, 너무 허물허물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뜯거나 아니면은 그냥 잘 사용을 할 거고, 이렇게 여러 칸으로 나누어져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다이소, 전 어디서 사는지는 아는데 다이소에서 아마 두 개, 다이소나 이건 저희 동네 마트에서 샀을 수도 있는데 두 개에 1,000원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개 더 있었는데 한 개는 잃어버렸어요. 이거는 저희 동네 마트에서 한 개 1,000원 파는 거고, 여기는 양파 토핑. 지금 뾰족한 핀셋이 없어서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는 수제 딸기 토핑. 색깔이 너무 연해서 털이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받은 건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초점이 잘 모르겠고, 이건 사과 이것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오렌지 쿠키인데 사실 이상하죠. 그리고 여기는 원래 바나나였는데 이게 벗겨지면 이거는 채색해서 오징어링, 이건 양파, 목소리 작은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빈 토핑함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어디서 샀는지 얼마인지 빈 토핑함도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없어진 토핑도 되게 많아요. 밀리올의 그 토핑도 잃어버렸는데 찾았거든요. 근데 또 어디 있는지 없어져가지고 나중에 찾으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희 C&A 동네에서 파는 건데, 이거는 초콜릿 토핑, 밀리올의 토핑이랑 좀 비슷하죠. 이름은 잘 모르고, 제가 제 친구 동생 영상을 보니까 아니, 왜 이래? 뭐 근데 그 토핑 소개를 하는데 뭐 화질이 안 좋다고 막 불 달더라고요. 저는 안 그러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렇게 이름 아시는 분들은 왜 이래? 이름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고 알아서 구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지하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이건 받은 건데, 받은 나뭇잎, 뭐 이런 초콜릿 종류들, 이런 당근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라임도 있고, 이렇게 보시고 구분하세요. 그리고 이것도 받은 건데, 믹스? 믹스인가? 뭐였지? 네, 어쨌든 그런 네, 죄송해요. 그런 토핑, 세모난 토핑이고요. 이거는 무지개 토핑, 오징어 토핑입니다. 이건 아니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2개 1,000원 주고 샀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아직 채우지 못했어요. 최근에 산 거라서. 다이소에서 2개 1,000원 주고 산 건데, 이거는 비었고요.
긴 거고, 이거는 물풀하고 목공풀하고, 아니구나, 이거 우드락 본드. 이거는 응? 왜 이러지? 죄송합니다. 우드락 본드, 물풀, 목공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거고요. 저는 제가 이건 파스텔인데 토핑함이기 때문에 그냥 컬션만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로 이것들을 많이 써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두 개 1,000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모양 이렇게 생긴 걸 갖고 싶었는데 밀리오레 토핑, 아니 밀리오레나 뭐 미사사, 쪼마 뭐 그런 크기도 비슷하고 이것만 지우면은 똑같기 때문에 이 소리가 있고요. 이것도 아직 채우지 못했어요. 같이 있던 거 이거 다이소에서 두 개 1,000원이고요. 이건 토핑함은 아닌데 전 토핑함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건 공병인데 다이소에서 두 개 1,000원 주고 산 공병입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만든 건데 목공풀, 겉에 목공풀 이거는 풀점인가? 아닌데, 네, 풀점 맞고요. 이렇게 한 그 초콜릿 토핑, 초콜릿 토핑, 그것도 초콜릿 토핑인데 그것도 풀점. 이거는 그 화이트 초콜릿, 이거는 그냥 초콜릿, 다크 초콜릿 고요. 이거는 망고나 그런 건데 칼집이 다 있어요. 이렇게 영상은 아직 안 올렸고요. 이건 친구한테 산 건데 아마 다이소에서 1,000원일 거예요. 여기에는 알약 틀이 있고 이런 받은 것도 받은 거고, 여기는 비었습니다.
다이소에서 두 개 1,000원인데요. 일단 여기 두 개는 비었고, 응? 여기 아까 내가 넣었던 것 같은데. 내가 뭐 넣었었는데. 뭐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여기 두 개는 비었고, 얘는 오뎅이나 계란지단, 뭐 감자 그런 토핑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아이클레이 제작이에요. 뭐 제작했는지는 다 일일이 다 설명 못 해드릴 것 같고 그냥 할 수 있는 것만 해드릴게요. 이거는 뭐 목공풀도 있고 레진도 있는 계란 노른자 토핑. 이거는 여러 가지인데 이런 거는 콘이나 뭐 계란 노른자 이렇게 계란, 아니, 라면에 넣은 거인데 보이시나요? 여기 라면에 넣은 것이고요. 사실 되게 구리죠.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면 이 못할 것 같아요. 이거랑 오이 토핑이 있고, 여기에는 받은 롤케이크 토핑. 이거는 롤케이크 만드는데 이걸로 나오는 건데, 그리고 이거는 잼쿠키 만들려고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릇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친구한테 산 건데 저는 500원 주고 샀는데 다이소 1,000원일 거예요. 다 너무했다. 다 너무했는데 이거는 다 받은 거예요. 작품도 그렇고 다 받은 건데 자몽 토핑 스틱으로 받은 거 자몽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잘 만들었는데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딸기 토핑. 이거는 그래서 좀 이거는 라면. 이거는 젤리 토핑인 것 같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거고요. 스티로폼 그릇 만들 때. 그리고 자몽인데 자몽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건 받은 건데 아이클레이 제작 같아요.
그리고 레몬. 레몬인데 손이 잘 안 보여요. 그것도 받은 건데 좀이 됐다. 안 되는데. 이렇게 잘 된 것 같고 실제로 보면 티가 좀 안 나긴 하는데 라면사리, 김밥, 이거는 몰드인데 이건 그릇, 이거는 잼인데 이건 몰드인데 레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못 빼고 있어요. 이거는 1,500원에서 미사사에서 1,500원 주고 산 나이프랑 포크인데 숟가락은 없어요. 지금 다른 데로 줘가지고 이거는 양파 토핑 만들려다가 거꾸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화이트로 이렇게 거꾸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화질 진짜 안 좋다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여러 생크림 몰드로 뜬 생크림 젤리고요. 그냥 실험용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아이클레이 제작이고 오늘따라 화질이 가까이 대면 안 돼. 근데 앞에서 맞출 때도 있어. 이거는 그 통고구마, 햄, 오뎅. 이거는 집에 토핑 제가 산 건 친구한테 산 거고요. 이거는 로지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는 그릇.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고요. 이거는 받은 거 초코 바나나 쿠키. 얘는 거의 다 그릇이어서 그릇 소개할 때 해드릴게요. 토핑 빼고. 그릇 소개할 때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머지는 2부에서 할게요.